우리가 은혜를 왜 받아야 되느냐, 그 은혜가 뭐냐 그랬을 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기본기 뭐냐면은 마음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마음이. 마음이 부흥이 일어나야 되고, 나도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나는 뭐 반드시 성공한다, 이런 마음이 바뀌어져야 다른 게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 마음은 우리가 뭐냐면은 이제 사 차원의 세계라고 말한다면 우리 사람의 살고 오고 가는 이거는 뭐죠? 삼 차원의 세계예요. 낮은 차원이 높은 차원을 지배할 수가 없어요. 높은 차원이 낮은 차원을 지배하거든. 그러니 마음이 변화되고 마음이 확신이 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면 육신은 세상 일은 저절로 정한 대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 받자 하는 거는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이 병든 마음, 낙심된 마음, 그 다음에 뭐 처져 있는 이 마음이 회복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용기가 생기고 배짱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이러면은 환경은 저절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듣고 해서 영이 변화되고 잘 되는 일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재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오늘 교재를 좀 짧지 싶은데, 자, 제목이 뭐냐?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 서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진 건강, 재물, 지식, 자녀, 직장, 사업, 교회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노력해서 공부했고, 내가 열심히 뛰어 재물을 모았고, 내가 운동을 잘해서 건강한 것 같은데 속을 들여다보면 이미 건강을 주셨고 재물을 주셨고 재능도 주셨고 생명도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거저받은 것을 우리는 유지하는 것뿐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내가 아파서 병원에 이제 입원했을 때 병원도 하나님의 선물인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이 아픈 거를 대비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누군가 약을 연구해서 발견했고, 자기가 돈 들어가 외국까지 가가지고 의술에 대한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는 돈 벌고 자기는 뭐 하기 위해서 했지만 결국은 그걸 혜택 보는 사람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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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잖아요. 아픈 사람이니까. 그 의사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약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리고 어느 날 한 번은 높은 데 올라가서 밑을 이래 가지고 내려보고 있는데 차들이, 그러니까 오거리죠. 오거리 탁 내려보고 있는데 차들이 쫙 왔다가 서요. 빨간불이가 다 서더라고.
파란불이니까 가요. 그리고 좌회전 떨어지니까 전부 다른 거 다 서주고 좌회전 가도록 길을 다 그러니까 열어주더라고. 한참 쳐다보고 있는데, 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면 저렇게 사람들이 약속을 저래 잘 지키고 질서 지킵니까? 그리고 버스가 있는 것도 다 전부 다 나를 위한 거고, 옆에 슈퍼마켓 있는 것도 저것도 전부 다 나를 위한 거고, 그리고 과일 파는 사람들도 저것도 나를 위해 있는구나. 나는 돈이 없어가지고 필요한 것만 딱딱 사오지만은 저 아주머니는 내가 사갈 때까지 부패하지 않도록 오래된 거는 유통기한이 지나가는 서로 다 바꿔주고 새 것만 딱 갖다 주고 어쨌든 싱싱한 과일을 내게 자기는 팔려고 하지만은 내가 받아들일 때는 나에게 싱싱한 과일을 먹이려고 저렇게 준비를 하는구나. 그래서 결국은 자기를 위한 것인데 따지고 보면 전부 다 남을 위한 거야. 그래서 이 모든 걸 생각할 때 전부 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렇죠? 교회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고, 목사 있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제한테는 여러분이 계시는 게 내게는 선물이고, 모두 다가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이기 때문에 어느 거 하나 버릴 게 하나도 없고 다 귀한 거라. 성경에 말씀에 있죠. 디모데서에 보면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내버릴 것이 없다고. 전부 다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 밑에 보겠어요. 그것을 깨닫고 믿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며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 자세가 됩니다. 자, 생명이 하나님께 왔다고 믿으면 생명 주신 하나님께 예배와 경배를 드릴 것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으면 우리는 모든, <laughs> 모든, 모든 시간이죠. 내가 행동하고 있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 믿으면 우리는 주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죠. 내가 가진 그 재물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믿는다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시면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믿으면 교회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있을 때 목사가 그냥 우리는 월급 줘가지고 저래 설교해 주지 뭐 할 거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 앉아가지고 버스 차 운전하는 사람은 지 월급 받아 지 하려고 하는 거지 뭐가 귀중하냐. 그 사람이 월급도 안 받고 그 일을 안 한다면 여러분들은 차를 어떻게 타고 어디로 가며 딸 집에는 어떻게 가고 아들 집에는 어떻게 가겠어요? 그분들이 월급 받으면서 누군가 돈을 줘가지고 차 운전하면은 나는 내 탈 것만 차비만 조금만 주면은 내가 서울까지도 갈 수 있고 올 수도 있고 다 안 그럽니까? 이 모든 게 은혜라고. 그리고 교회는 목사가 있는 게 여러분한테 은혜인 줄 알고 귀히 여겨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장로님들이 계셔서 살림을 잘 살아주는 거 고맙게 여기고 저분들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믿어줘야 되고, 그렇죠? 각 기관의 모든 임원들이 다 붙어 있는 것도 그것도 전부 다 내, 나는 내, 내가 혼자 다 뛸 수 없는데 맡아주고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교사한다고 멀리서 아침도 안 먹고 가지고 애들 돌보고 애써주는 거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밥을 하는데도 대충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나름대로 자기 솜씨껏 다 해가지고 토요일부터 시장 봐가지고 따듬고 와서 준비해가지고 밥을 최대한으로 맛있게 해가지고 애쓰려고 하다 보면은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죠. 그런 것들도 모두가 전부 저를 애써주는 거 얼마나 여러분 감사한 일입니까? 얻어먹는 사람이야 밥이 디니 뭐 짜니 뭐 이런 소리 하지만은 하는 사람은 더 잘해주려고 애쓰기 때문에 그 전부 다 은혜이기 때문에 그 고마운 줄 알고 감사한 줄 알 때 그때 그게 바로 성숙한 사람이고 진짜 인간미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모두 다, 다 은혜예요. 이 특새할 때도 사회 맡아주는 것도 은혜요. 찬양해 주는 것도 은혜요. 아, 잠자지, 그지요? 이리 와가지고 마이크 잡아주는 것도 은혜요. 잡아주고도 내가 안, 또 소리 안 나고 고함 지르지. 그래도 아무 말 따르고 앉아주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 감사하고. 반주하는 것도 은혜요. 또 방송실에도 은혜요. 올 때 사람 태우는 것도 은혜요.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고 그다음 선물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귀한 나에게 선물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럼 옆에 인사 한번 하세요. 오늘 또 한번 쳐다보고 누가 왔는지도 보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코로나 있다고 하는데 이 시대에 마이크 끼, 마스크 끼고 왔지만 그래도 딴 데 안 앉고 내 옆에 앉아주는 거는 내가 좋다는 거거든. 그래 알고 그래 이제 같이 서로 서로 감사하게 사는 게 참 소중한 일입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성경 읽으면은 자, 앞에 거 제가 읽으면 여러분 뒤에 거 읽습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삼십 장의 일 번입니다. 부모에게는요. 그 다음에 이 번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제사장 준 것은요. 우리가 늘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평안히 사는 것도요. 그렇죠. 일하고 월급 받는 것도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도, 예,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의롭담을 받는 것도, 예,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요, 선물이죠. 하나님의 일꾼 되는 거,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되는 것도요. 예, 아내 주신 거, 남편 주신 거 서로에게 뭐지요?
자, 하나님의 보물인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보물인 이슬도 선물이요, 땅의 물과 태양과 달도 선물이요, 산에서 나는 모든 산물도 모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계절 따라 과일 나오지, 채소 나오지, 그거 먹어주면 몸에 다 이로운 것이고 좋은 것이고, 산에 가면 그저 공짜로 뭐 풀 같은 거, 뭐 또 그다음에 뭡니까, 이런 거 약초 같은 거, 쑥 같은 거 뜯어가 먹는 것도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인 줄 믿습니다. 저는 촌에서 살아서 묘지 같은 데에 가보면 뭐 짠덱 하는 게 있어요. 조그만한 거. 그거 깎아가지고 뽑아가지고 먹으면 그렇게 달고 맛있어요. 그러다가 또 산딸기 따먹고, 가다가 뭐 있으면 과일 같은 거, 대추 같은 거 산에 나는 거 따먹고, 어릴 때는 그렇게 컸거든요. 그렇게 가지고 대구 올라가지고 호텔에 참으로 초대받아가지고 호텔 갔더니 세상에 촌에 먹는 거 그게 보물이라고, 그게 특식이라고 막 내놓잖아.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런 건 내 촌에서 다 먹었는데 뭐 이런 거를 호텔에다가 아침 주고 이런 거를 밥을 주느냐고 이랬더니 나이가 점점 이렇게 드니까 그 자연식이 우리한테 보배기라, 보배. 뭐 좋은 거 만들어 빵 만드는 거 그런 거를 먹어봐도 살만 짜고 찌고 별로 이제 도움되지 않지만은, 그래 여러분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세요. 굵은 글자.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모두에게 축복입니다. 창세기 일 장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됩니다. 그 밑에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와 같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다 주노라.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주시며 주노라.
붙였노라. 하나님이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되지, 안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생육하라 그랬죠. 번성하라 그랬죠. 정복하라 그랬죠. 다스리라 그랬죠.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렇게 해라 하기 때문에 꿈이 있는 사람은 자꾸 정복하고 자꾸 다스리고 자꾸 생육하고 자꾸 번성하고 일 공장, 이 공장 자꾸 확대시켜 나가려고 애를 써야 돼요. 한 개로 만족하지 말고 더, 더, 더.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교회가 만약에 요 대구 영신교회 요것만 하나만 해가지고 바닥바닥 끓였다면은 교회가 은혜스럽지가 않습니다. 교회가 숫자가 많다고만 좋은 것이 아니고 교회가 사람이 은혜 받아가지고 서로 화목하고 즐겁게 사는 이게 제일 행복이다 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보다가 더 어려운 데를 돕고 헌당 예배 드려주고 개척교회를 세워주고 해주고 어려운 사람 돕고 이러면서 우리는 뭐 되나 하면은 마음이 그냥 넓어지고 마음이 커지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사람이 또 그래 될 수 있고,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대로 다 화목하고 좋아지고 행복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만 바라보고 죽어나 사나 나밖에 모르면은 이거는 이기주의적인 사람이 되어서 자신이 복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게 있는 거 작지만은 나눠줄 줄 아는 이것이 바로 복이 되고, 내가 가진 기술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이 편리를 본다면 그것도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복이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육해라, 번성해라, 충만해라, 다스려라. 내가 식물도 이것도 준다, 이것도 주노라, 이것도 네 거 해라, 네가 먹어라. 그리고 또 뭐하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기를 너희 손에 다 붙였느니라. 여러분 성경에 열왕기상이나 열왕기하를 보면은 임금들이 전쟁하러 가요. 전쟁하니까 하나님 전쟁하러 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신 말씀이 내가 아말렉을 너한테 붙였노라. 붙여줬대. 그럼 가만 전쟁하면 그대로 이기는 거야. 백 퍼센트 전쟁 다 이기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붙여주면 땅의 주인, 하늘의 주인, 생명의 주인, 나라의 주인 되는 하나님이 저 나라를 내게 붙여주면 우리 이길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안 붙여주면은 몸부림치만 칠수록 자기는 더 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거 주었노라 하는 거는 양보하지 말고 열심히 뛰어서 자기 것을 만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이렇게 일어나는 것도 은혜요, 새벽기도 나와, 나올 수 있는 것도 은혜요, 또 이 설교가 들을 수 있는 것도 은혜요. 그죠? 우리 이렇게 예쁜 사람들이 다 아침마다 볼 수 있는 것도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얼마 아침에 도둑놈 보는 게 좋겠어요? 어, 기도하는 거 좋겠어요? 다 은혜 아닙니까? 아침 보니까 우리 박우선 목사님 보니까 잠 안 자가 눈이 꺼불거리더라고. 어젯밤 잠 안 잤구나 이렇게.
우리 아침에 이래 나오신 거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그 밑에 보기서 우리가 받은 것은, 자, 자 시작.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은 거저 받은 것이니 은혜입니다. 받은 은혜 누리며 행복하게 살고 만족하게 살고 기쁘게 살고 사랑하면서 살고 섬기며 살고 모든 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다 은혜입니다. 그죠? 저한테는 우리 부교역자들도 은혜고, 우리 장로님들 앞장서서 헌신하는 이 모든 분들 다 은혜고, 집사님, 권사님도 다 전부 영신교회 보배입니다. 보배. 어디 가서 이런 좋은 교인들을 얻으며 어디 가서 여러분들은 그런 내 같은 사람을 만나겠습니까? 천하에 내 혼자밖에 없다. 그러니까 만난 것도 다 만남의 복이고 은혜고, 아침마다 이제 반주하는 저 우리 애기 엄마나 우리 또 귤이나 철에 나오는 것도 얼마나 귀한 축복이고 은혜지 않습니까? 그죠? 다 은혜. 우리 또 사라전도에는 또 내일부터 저 마이크 잡는 거를 내가 잡는다 하고 기대하고 뒤에 앉았는 거, 저것도 하나님 은혜고, 다 은혜, 다 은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혜였소 찬송 한번 하겠습니다. 자.